윤석열 정부가 서해 공무원 이대준 씨 피살 사건과 함께 2019년 11월에 있었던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도 진상 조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아시겠지만 2019년 11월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은 두 명의 탈북 어민들이 배를 타고 남한에 귀순을 했는데 이 배에서 16명의 동료 어부들을 죽였다. 끔찍한 살인자다라는 이유로 북한에 돌려보낸 거예요. 물론 진상조사가 된 게 아니라 북한의 주장이었던 겁니다. 너무 의문점들이 많았죠. 이 문제에 대해서 윤 정부가 재조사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겁니다. 윤 대통령은 21일 많은 국민이 의아해하고 문제제기를 많이 해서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다는 입장을 밝혔고요. 또 일단 탈북자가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헌법에 따라 대한민국 국민으로 간주된다는 말도 했습니다. 정확한 지적이죠. 대한민국 헌법 3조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를 영토로 하고 있습니다. 헌법에 여러 가지 중요한 조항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조항 중에 하나가 바로 헌법 3조입니다. 대한민국의 영토는 북한 지역까지 포괄하는 거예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 애들한테 대한민국 지도 그려보라고 하세요. 한반도 전체 그리지 남쪽만 그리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이게 헌법에 그대로 투영되어 있는 겁니다. 따라서 북한 지역은 대한민국 영토고요. 북한 정권은 반국가 단체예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나라가 아닙니다. 유엔에 동시가입을 해서 국제법상 국가로 인정되겠지만 대한민국 헌법에 따르면 국가가 아닌 거예요. 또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북한 주민들 2,500만 주민들은 대한민국 헌법상 국민이기 때문에 지금은 실효적으로 통치권 안에 있지 않지만 영해 영공 영토 안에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국적을 부여하는 겁니다. 따라서 그들이 흉악 범죄자건 아니건 간에 대한민국 법에 따라 처리해야 되는데 강제로 북한에 돌려보낸 거예요. 북송을 한 겁니다. 너무 의문점들이 많았죠. 당시 문재인 정권은 왜 그랬느냐라는 문제제기가 있으니까 흉악범죄자였겠답니다. 그래서 헌법상 보호 대상이 될 수 없다. 국제법상 난민으로 처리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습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 거죠. 불법적이고 위헌적인 주장을 했던 겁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들여다보면은요, 너무 의문점들이 많았던 사안이에요. 세 가지만 지적을 하자면은요. 세 가지 잠깐 지적을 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당시 김연철 통일부 장관이 이 두 명의 어부들, 청년 어부들인데요. 이 사람들이 한국에 귀순 의사가 없다 그랬어요. 근데 본인 의사는 확인된 게 없습니다. 이들이 한국에 가지 않겠다라고 밝힌 적이 없다는 거예요.
북한의 주장이었을 뿐이에요. 이들이 한국에 돌아올 의사가 없다는 것은 북한의 주장을 그대로 수용을 한 겁니다. 두 번째로 두 명의 청년이 작은 어선에서 16명의 동료 어부들을 죽였다는 건데 이것도 확인된 게 없습니다. 북한의 주장일 뿐이지요. 우리가 진상조사를 한 게 없습니다. 증거를 잡은 것도 없어요. 뭐 물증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인 증거가 어선인데 놀랍게도 그 어선을 한국에 들어온 그 어선 말이죠. 범죄 현장 아닙니까? 이 어선을 한국이 소독 처리를 해버렸어요. 아니, 물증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소독 처리를 해서 증거를 인멸해버린 겁니다. 두 명이 16명을 죽이지 않았다라는 오히려 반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정황상 말이죠. 또 세 번째, 어떤 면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들을 강제로 북송할 때 국민 몰래 한 거죠. 원래는 덮이는 사안인데 당시 JSA 대대장 중령인데요. 이 사람이 김유근 국가안보실 1차장에게 직보를 한 문자가 언론 카메라에 잡힌 거예요. 북한 주민 두 명이 북측의 추방이라는 문자가 몰래 보고를 하는데 이게 잡힌 겁니다. 그래서 폭로가 된 겁니다. 이 사안이 얼마나 잔인한 사건이었냐면요. 두 명의 탈북 어부들, 그들이 범죄자가 아니건 간에 확인된 것도 없지만 말이죠. 뭐 김정은을 끌어내리려고 하다가 도망친 건지도 모르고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 두 명이 강제로 북송될 때 몰랐다는 거예요. 눈을 안대로 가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다가 북한 군인을 보자 이제 끌려가는 바로 그 상황이 된 겁니다. 북한 군인을 보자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털썩 주저앉았다 그래요. 나 이제 죽었구나. 뭐 죽거나 아니면 수용소에 끌려갔겠죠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김정은한테 인신공양한 겁니까? 몰렉에게 제사 드리는 겁니까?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어떻게 이런 짓을 벌이냐 말이죠. 악한, 정말 사악한 짓입니다. 우리는 별거 아닌 것처럼 여기지만 이 잔인하고 이기적인 한국 사람들은 뭐 이거 뭐 별거 아니야. 나하고 상관없어. 내 아들도 아닌데. 이렇게 여길지 모르지만 북한 정권 입장에서는 아주 치명적인 사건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북중 국경이 지금 봉쇄돼 있죠. 개미새끼 한 마리 북한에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탈북을 막아버린 거예요, 김정은이. 그래서 주민들은 살기 위해서 배를 타고라도 남한에 오려고 하는데, 그래도 간헐적으로 그런 시도가 있었죠. 2017년 원산항에서 과학자 5명이 집단 해상 탈북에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북한 내부가 발칵 뒤집힌 겁니다. 보위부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바다를 막아보려고 했는데 북한 해군이 뭐 엉망진창이거든요. 지금 뭐 제대로 돼 있지가 않다 그래요. 연료난, 특히나 연료난 때문에 이 작은 수만 척의 어선들을 관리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대로 내버려두면 북한에서 대량 난민들이 남쪽으로 내려오고 체제가 무너지는 건 어떤 면에서 시간 문제일 수가 있는데, 이 사건으로 탈북어민 2명을 강제로 북송한 이 사건으로 주민들이 도망을 안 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한국 해군 만나면 죽는다. 한국 해경 만나면 죽는다. 차라리 북한에서 죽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 체제가 무너지는 것을 결정적으로 막은 것이 바로 탈북어민 2명 강제 북송 사건입니다. 비윤리적이고 반인도적일 뿐 아니라 명백한 헌법 위반이고 국제법 위반이죠. 유엔 난민협약, 유엔 고문방지협약 다 위반한 겁니다. 반인도주의 범죄죠. 이게 누가 책임자겠어요? 문재인이겠죠. 근데 이런 문재인이 여전히 국민의 30, 40%가 지지하고 박수를 보내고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선과 악에 대한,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싫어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선과 악에 대한 그 악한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는데 이 악한 행위를 전혀 분별하지 못하고 심지어 공범자들이 된 거예요. 한국교회가 여기에 대해서 성명 한번 낸 적이 있습니까? 맨날 북한 체제 지원하고 정권 지원하고 인도적 지원 얘기하고 있지만 한반도 평화라고 얘기하죠. 한반도 평화가 뭐예요? 북한 정권 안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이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문재인이 이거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 한반도 평화를 얘기하고 있지만 정작 북한 주민들에게는 언제 평화가 가냐 말이에요. 이런 잔인하고 이기적인 침묵의 공범자들 한국 교회가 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홀로코스트 기념관 가면은요, 나치의 학살뿐 아니라 나치 학살에 방관하고 동조했던 당시 독일 교회의 죄악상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아마 북한 체제가 무너진 다음에는 정치범 수용소가 있는 자리에 홀로코스트 기념관이 세워질 거예요. 이 홀로코스트 기념관에 저런 학살을, 살육을 방조하고 방관하고 침묵의 공범자들이 됐던 한국 교회가 적히지 않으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놓고 북한을 재건할 수 있겠어요? 그래놓고 선교하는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습니까? 주민들을 철저하게 저렇게 버려놓고 살육자들, 학살자들을 도와놓고 어떻게 북한 체제가 무너진 다음에 교회 지을 거예요? 북한 주민들이 그걸 받아들이겠어요? 인도적 지원했으니까 그들의 마음을 잡는다고요? 어떻게 이런 사악한 얘기를 하나 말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사악한 얘기를 합니까? 인도적 지원을 해서 북한 주민들의 마음을 잡아요. 아니지, 살육자들, 학살자들을 도우면서 동물원에서 죽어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한마디 얘기하지 않고 그 살육자, 학살자를 돕는 것을 북한 주민들 마음을 잡기 위해서라고요. 북한 주민들 마음을 잡기 위해서라고요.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합니까? 사실은요, 구약에 나오는 이런 악한 짓들, 예레미야 7장 31절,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렸나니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니라. 하나님이 원치도 않는데 했던 자녀들의 힌놈의 골짜기에 몰렉의 제사물, 김정은에게 인신공양 보낸 게 우리의 자녀들을 인신공양한 거하고 뭐가 다르냐 말이에요.
이런 악한 짓이에요. 악한 짓입니다. 이 침묵의 공범자가 되는 것, 북한 체제를 돕고 북한 정권을 돕는 것, 악한 짓입니다. 악한 짓이. 예레미야 32장 35절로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몰렉에게 자녀들을 바쳤던 유대인들의 죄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고 김일성 망령의 우상들을 저렇게 많이 세워놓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태양신이라고 섬기는 체제에 아들과 딸들을 몰렉 앞에, 그 몰렉이 뭐냐면은요, 풍요의 신입니다. 이 땅의 신이에요. 세상의 신입니다. 왜 한반도 평화를 이렇게 얘기할까요? 풍요죠. 지금까지 남한에서 누리고 있던 풍요와 번영, 성공하고 출세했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이걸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이 분단 구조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유지하고 싶은 그 기득권에 대한 연민, 기득권에 대한 집착, 이것 때문입니다. 몰렉에게 죄 없는 자들을 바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주님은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뭐라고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구해내려고 하십니다. 사륙 당하는 자를 구원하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사륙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5년의 골든타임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북한 핵무기는 통제 불가 상태로 가고 있어요. 남한의 주사파들은 여전히 문화 권력을 꿰차고 있습니다. 대통령 하나 바뀐 거예요. 이런 정상적인 얘기해 주는 게 너무 고맙습니다. 5년의 골든타임은 대한민국 이전의 한국 교회의 골든타임입니다. 해양에서 몰려오는 동성애 쓰나미와 여전히 대륙에 진치고 있는 중국 공산당, 북한 공산당 체제, 유물론 사회주의 질서, 양쪽의 협공을 받고 있는데 한국교회가 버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주님이 열어주시는 길로 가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5년의 골든타임 안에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를 평화적으로 무너뜨리는, 아니 뭐 특별한 걸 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데 목소리를 좀 내세요. 이런데 목소리를 좀 내야 됩니다. 침묵에 방관하는 공범자들이 되지 말고요. 하나님, 한국교회가 양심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전에 이명박 정부 때 북한 정치범 수용소 해체 운동이 미약하나마 일었습니다. 그때 한국의 장교회들이 그런 목소리를 냈어요. 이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학살당하는 자들, 살육당하는 자들 살려내라고. 정치적인 얘기 부담스러우면 하지 마세요. 23만 명 지하 기독교인들 해방시키라고, 구원하라고. 대북 인도적 지원 그렇게 원하면 하십시오. 북한 체제를 돕고 정권을 돕는 거겠지만은요. 힌놈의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짓는 것이지만요. 그런데 조건을 내거세요. 내가 쌀 한 포를 주면 정치범을 한 명 석방하라고 하십시오. 친야 기독교인을 한 명 살려내라고 하세요. 그 얘기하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양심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양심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심판의 칼끝에서 돌아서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먼저 양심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아파하는 자들과 함께 아파하게 하시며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우는 자들과 함께 울게 하시며 고통스러워하는 자들과 고통스러워하는 심령의 감동이 살아나게 하시어 머리로 사는 게 아니라 심장으로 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진정한 회개의 바람이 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